오늘은 제가 어릴 때 겪었던 괴상한 동네 영어학원의 레벨 테스트 일화를 하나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때는 2005년쯤 제가 10살 정도 되던 때였습니다. 엄마는 항상 나무 막대 하나 들고 동네 일진들과 목숨을 건 술래잡기를 하는 둘째 아들을 보고 상당한 위기감을 느끼셨는지 동네에 있는 영어학원에 저를 등록을 시키십니다. 이는 그 당시에 저희의 살림을 생각해보자면 꽤나 파격적인 결정이었어요. 그 당시에 저희 집이 막 여유로운 형편이 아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학원은 가기 싫었지만 학원 가기 싫다고 뻐팅기다가 집에서 쫓겨나기는 더 싫었기 때문에 엄마를 따라서 그 동네 영어학원에 가게 되었죠. 근데 이제 학원에 처음 들어가서 시작을 하려는 거다 보니까 제 영어 실력을 가늠해보기 위해서 기본적인 영어 레벨 테스트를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때 담당 선생님들이 오셔가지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원장님이 직접 나오셔가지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마랑 나, 원장 선생님 이렇게 셋이 앉아서 간단한 테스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 제가 어디를 왔다고 했죠? 영어 학원에 왔죠. 근데 이 선생님이 갑자기 앉자마자 99 곱하기 6을 물어보시는 거예요. 춘용아, 99 곱하기 6 한번 풀어볼래? 하면서. 에? 갑자기? 이상한 거야. 난 분명히 영어학원에 간다고 해가지고 nice to meet you를 준비해갔는데 아이젠슈타인 정수 쪽을 준비해가는 게 더 나았을 것 같은 질문을 하는겨. 그래가지고 상황 파악도 못하고 그대로 멍하게 있다 보니까 원장 선생님이 그걸 보고 흐뭇하게 웃으시면서 역시 모르겠니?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모르겠다고 했죠. 답도 답인데 일단 당신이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이중적인 의미로다가. 그랬더니 옳다구나 하면서 막 신나가지고 자랑을 하는 거야. 춘용아, 사실은 이건 일종의 어떠한 트릭이야. 99 곱하기 6으로 봤을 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 보이지만 100 곱하기 6 그리고 이후에 빼기 6을 하는 식으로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 훨씬 쉬워지는 그런 트릭이라고 볼 수가 있지 하면서 아 그렇구나. 근데 어? 트릭인 건 알았어. 이걸 어떻게 몰라? 영어학원 레벨 테스트에서 99 곱하기 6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트릭인데, 어? 알고 있었으니까 이제 입 닫고 영어 질문을 하라고. 영어 질문을. How are you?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준비해왔는데 언제 나오냐고 이거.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어린 춘용이가 기다리던 How are you는 나오지 않았고 놀랍게도 영어 레벨 테스트는 이 간단한 99 곱하기 6으로 끝이 나요. 왜? 몰라? 그냥 끝났대. 그리고 아무래도 춘용이는 비기너 레벨부터 시작하는 게 맞겠다 하면서 나를 초급반으로 밀어넣었어요. 이게 그냥 끝이었어. 진짜로. 그냥 지자랑만 하다가 끝난 거야. 이때쯤부터 내가 영어학원에 온 건지 파도 타기를 해서 어떤 트릭 변태 미니홈피에 들어온 건지 헷갈리게 돼요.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 트릭. 근데 여기서 더 헷갈리는 게 뭐냐? 같이 간 엄마는 도대체 왜 가만히 있었냐는 거였어요. 이상한 사람이 앞에서 트릭을 팔고 있는데 뭐라도 좀 해봐 하면서 쳐다봐도 가만히 있으시더라고. 여기까지가 트릭인가? 싶었다니까? 물론 엄마한테는 이게 양아치들하고 죽음의 추격전을 하고 다닌 것보다는 훨씬 낫겠지만 내 말은 굳이 여기를 다녀야 하는 거냐고. 그래가지고 레벨 테스트에서 뭔가 쎄함을 느낀 어린 춘용이가 엄마한테 최대한 어필을 해봤죠. 여기는 안 된다 하는 식으로. 그때 뜨문뜨문 나는 기억으로는 정말 엄마한테 최선을 다했어. 그날 거의 시카고 한 편 찍었어. 비싸 나발론 관심 없어! 하면서. 하지만 이 의견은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결국 여기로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그날 당일부터 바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학원에서 첫 수업을 듣고 나오는데, 나와서 보니까 같은 반 친구도 이 학원에 다니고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또 상급반이야. 너 그걸 맞췄어?